이 단어 조선의 어원에 관한 몇몇 새로운 연구 결과와 아울러 고조선의 역사에 대한 최근의 연구 업적이 발간됐다. 조선이라는 명칭의 어원을 밝히기 위한 노력이 또한 고대 문헌 사료의 연구에 집중돼 그 결과가 부분적으로 고대사 연구자들의 연구 결과에 부합되고 있다. 즉, 북한의 고조선 연구에 있어 뛰어난 전문가의 한 사람인 이지리는 기본적으로 장안의설을 받아들였으나 약간의 이견을 보이고 있다. 그는 습수, 열수, 선수 등의 명칭으로부터 숙신, 식신, 직신 등의 숙신족의 여러 명칭이 숭배되었다고 보고 있다. 그의 의견에 의하면 숙신이란 명칭 자체가 조선 고대 명칭이라는 것이다. 다시 말해 이지리는 조선이라는 명칭은 결국 위에 지적된 수명으로부터 온 것이지만 직접 온 것이 아니고 숙신이라는 인종 명칭을 통하여 온 것이라는 거다. 한국의 고대사 연구가인 이병도는 이 문제에 관해 우리 견해로는 꽤 근거를 갖는 자신의 의견을 제시했다. 중세의 한국 사서인 삼국유사에 게재된 단군 신화를 연구하다가 그는 기이에 나오는 조선이 국가 이름이며 아사달은 그 나라 수도라는 대목에 관심을 기울였다. 그는 이 단어가 동의어라고 했다. 즉 조선은 아침의 나라, 태양의 자리라는 뜻을 갖는 고대 조선의 단어 아사달의 중국식 모사어라는 것이다. 그의 견해는 조선이라는 단어는 결코 통상 번역되던 아침의 신선함을 의미하지 않고 아침의 찬란함을 의미한다는 것이다. 이병도는 자신의 의견을 논증하기 위해 현대 한국어 아침과 고대 한국어 아사의 상호관계를 규명하였다. 즉 아사, 아초, 아촘, 아침의 변천 과정을 게시했다. 아사라는 단어는 일본에서 지금까지 아침, 레일의 의미로 보존되고 있으며 한자어 조는 일본어로 또한 현재 아사로 발음된다는 것이다. 이병도의 이 설은 설득력이 있어 보인다. 조선이라는 단어의 어원에 관한 연구는 소련학자 엘레르 콘세비치에 의해 작은 가설이 제시되기도 했다. 그는 조선이라는 말은 한국어로 숙신을 의미하는 수센에서 기원됐다고 하였다. 그는 자신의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증거를 제시하고 있다. 즉, 고대 조선족과 숙신족의 인구 분포가 사료와 지리상으로 일치하는 점, 이 두 종족이 성질상 동의의 두 개 분파를 갖는 하나의 종족이라는 점, 숙신족과 조선족의 종족 형성 과정이 유사한 점, 토템 상징으로 새인 점, 조선족과 만주족의 신화에 있어서 인종 발상지를 현재의 백두산으로 잡고 있는 점, 고대 중국의 문헌들에서 통상 유사한 음가를 갖는 명칭을 다양한 문자로 표기하는 점 등이다. 조선이라는 명칭의 어원에 있어 숙신족설을 활용한 엔에르 꽁게비치의 모든 논거들을 우연히 열거한 것은 아니다. 이 가설은 가장 많이 거론되는 것으로 기존 연구에서 보다 더 상세하게 분석이 돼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불행히도 이 학자의 논거에는 실증이 너무 적게 이루어져 있으며 이 때문에 일련의 반론이 이 논거 쪽에 제기되고 있다. 첫째, 숙신족의 문제는 고대 극동 역사에 있어 가장 복잡한 문제의 하나로 남아서 아직까지도 이들의 종족적 계파를 확정할 수 없는 점이다. 즉, 이 종족이 고아시아족인가 아니면 퉁여스, 만주족인가의 문제다. 둘째, 조선이라는 명칭은 기원전 칠 세기에 쓰여 전 역사문헌 관자에 나타나고 있으나 숙신이라는 명칭은 기원전 오 세기에 쓰여진 상서 서서에 처음 나타나고 있는 점이다. 즉, 조선이라는 명칭이 더 오랜 사료에 나타나고 있다. 이와 관련하여 이 두 가지 명칭이 신화시대에 대한 기록에 처음으로 등장한다는 주장이 자주 나타나고 있다. 셋째, 두 가지 명칭은 몇 세기 동안 여러 지역과 종족들을 묘사하기 위하여 동시에 사용된 사실이다. 넷째, 엘에르 꼰제비치는 그 자신이 인정하는 바와 같이 그 뜻이 확실치 않은 중국어 명칭으로부터 다른 중국어 명칭을 도출해내고 있는 점이다. 그러므로 그의 어원설은 결코 확실시 될 수가 없다. 조선의 어원에 관한 자세한 분석은 이 문제에 특히 관심을 기울여온 한국의 학자 안호상의 연구에서도 행하여졌다. 그는 이 명칭이 사용된 고대 사료와 그 어원을 밝히려는 연구 업적들을 분석해 조선이라는 명칭의 어원을 밝히려는 가설들을 세 그룹으로 통합했다. 즉 이 명칭은 고대 조선의 고유 명사로부터 유래한 것, 숙신종명으로부터 유래한 것, 숙신종명으로부터 유래하여 그 파생어가 누신, 주신이라는 것이다. 안호상의 논문에서는 특히 아사달, 아시불, 아시발계에 대한 해설이 관심을 끌고 있다.
고고 지리학적, 고대 언어학적 진지한 분석을 통하여 그는 독자들을 조선이라는 단어가 맨 처음에 첫 빛, 즉 언젠가 태양이 처음 나타난 장소를 의미하는 고대 한국의 명칭 아사발게 중국어의 모사어로 나타난 것이었다는 결론에 도달하도록 하고 있다. 다시 말해 안호상은 조선이라는 명칭은 아사달의 동의어인 고대 조선어 아시발그로부터 기원한 것으로 간주해 확실한 근거가 부족한 듯한 이병도의 설을 보충하고 발전시키고 있는 것이다. 조선 숙신의 명칭에 관하여 안호상은 이른바 조선이라는 인종 명칭 및 지명으로부터 식신, 숙신, 누신 등의 인종 명칭이 나타났음을 논증하고 있다. 안호상이 제시한 견해에서 다음의 논거를 도출할 수 있다. 한국의 가장 오랜 시기에 있어 한국인들은 비교적 풍부한 어미 변화를 갖는 한국어에 해당하는 상형 문자를 약간 사용하였다. 특히 조선이라는 지명은 중국인들에게는 정확한 해석을 하기가 어려웠다. 지명, 인종명에 관한 그들의 역사 문헌들에서는 두 가지 방법이 제시됐다. 첫 번째 방법은 음가가 비슷한 한자로 고대 한국의 명칭을 옮기는 것이다. 이 방법은 일련의 상형 문자 표기법 중에서 꽤나 어렵고 생산성이 적은 것이긴 하지만 고유 명사의 의미를 일목요연하게 나타내는 데 있어 중국 문자의 근본적인 특성이다. 그러므로 비교적 정확하게 의미 중립적으로 번역된 것이 곧 특수한 의미를 갖는 문자로 변화하곤 했다. 그리하여 번역 대상의 의미를 전하는 데 있어서 독특한 해석이 발전되곤 했다. 번역가들은 선호하였다. 그 어원이 확실하지 않을 때는 고유명사나 지명을 대략적으로 번역한다. 어원이 확실한 고유명사나 지명에 있어서도 번역가들은 흔히 그것을 모사하곤 했다. 아사달, 조선의 명칭 또한 그러한 모사어의 실례다. 또 한편으로는 고대 한국어의 음을 전달하기 위한 상형문자 적용 단계가 동시에 전해왔다. 우리의 견해로는 이러한 과정의 초기 단계 일정 시기에 고대 한국어에는 상형문자의 이두가 존재했다고 본다. 이와 유사한 것이 현재 일본에서 찾아볼 수 있는 바 음두, 훈두 읽기 방법이 그것이다.
즉 말 한 쌍인 아사달 조선이 이러한 가정을 입증해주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흔적은 현 한국의 몇몇 지명에 보존돼 있고 그 예가 서울인 것이다. 고대 한국어에서는 읽는 방법이 음독에 의하여 지배됐다. 그리하여 모든 지명은 이 읽기 방법에 부응하여 발음됐다. 불행하게도 고대 한국의 사료는 존재하지 않고 가장 오랜 고조선의 역사에 관한 사료가 실려 있는 것은 기원 후 십삼 세기에 기록된 삼국유사뿐이다. 물론 이 삼국유사는 더욱 오래된 고대 한국의 역사사료 단군고기, 구사단군기, 단군에 대한 고대 기록, 고대의 역사에 있어 단군에 관한 기록 등을 인용하여 서술되고 있다. 이렇게 조선이라는 명칭의 기원에 관한 모든 이설들로부터 아사달 조선의 대용이 더욱 확실한 듯하다. 이로부터 종족명 조선과 숙신의 종족적 유사함은 전혀 부정될 수가 없는 것이다. 반대로 이러한 유사성에 대한 증거는 극동지방의 종족사에 있어 고대 숙신족의 위치를 밝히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 그리하여 종족명 조선을 설명하는 것은 고조선의 위치를 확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변수들의 하나가 되는 것이다. 제이 절 문헌사료에 있어서 고대 한국에 관한 지리적 고찰. 고조선의 위치에 관한 문제는 계속적으로 소련학자들의 연구 대상이 됐다. 유학구, 에르샤, 자를가시노바와 기타 학자들이 그들이었다. 유학구는 그의 연구를 통하여 고조선의 위치에 관한 여러 가지 가설들을 검토했으며 사마천의 사기, 조선열전에 이 나라에 관한 부분을 인용해 그 위치를 밝히고 있다. 또 하나의 사료인 관자를 인용해 에르샤 자르가시노바가 고조선의 위치를 연구하고 있다. 그녀는 관자에 나오는 사실들은 그것들을 바탕으로 뚜렷한 결론을 내리기에는 너무나 단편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했다. 이 분야에 관하여 고대 사료를 인용하여 더욱 근본적인 분석을 가한 이들은 도유호, 이지린, 그리고 기타 학자들이 있다. 이 문제에 관하여 본 연구에서는 한국의 학자들에 의하여 이루어진 연구 결과와 함께 고대 사료에 포함된 사실들의 검토에 바탕을 두고 고조선의 소재지 규명 작업을 행할 것이다. 조선에 관한 가장 오랜 기록은 기원전 팔 세기에서 칠 세기경에 관중에 의하여 엮어진 관자에 나타난다. 이 책은 제환공과 관자 사이의 대화로서 이루어진 것이다. 환공이 관자에게 물어보았다.
나는 제후들에게서 이 세상에 일곱 곳에 보물이 있는 곳이 있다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까? 관자가 대답했다. 첫 번째 보물은 음산 산맥에 있는 귀중한 돌들이며 두 번째 보물은 연나라의 자산 산맥에 있는 표입니다. 세 번째 보물은 발과 조선의 반점이 박힌 짐승 가죽들입니다. 에르샤 자르가시노바는 이러한 단편적 기록에 대해서 더욱 시적 해석을 가하고 있다. 그녀의 해석 방법은 받아들일 만하다. 문자 그대로 내해를 의미하는 해내에 대하여 그녀는 독특한 해석을 하고 있다. 즉 그녀는 해내를 천하로서 번역하고 있다. 이 경우 이 천하는 전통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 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당시의 중국인들에게 있어서 이 천하는 문자 그대로 중국에 포함되지 않는 인류 거주지로서의 영토로 알려져 있었다는 것이다. 산해경에는 해내라는 표현을 바다 건너로 해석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 위에 인용된 것과 관자의 다음 구절 사이의 모순이 사라지는 것이다. 환공이 말하기를 모든 오랑캐들이 순종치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반란을 일으키고 천하 영토를 방황하며 때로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관자가 대답하기를 우리에게 오와 월이 조공을 바치지 않고 있는데 만약 진주와 상아의 가치를 평가해서 주면 어떻겠습니까? 우리에게 또 발과 조선이 조공을 바치지 않고 있는데 반점 모피와 모피 의류의 값어치를 제대로 인정해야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즉, 한 마리의 표범 가죽을 어느 정도의 금과 교환한다면 팔천 리가량의 거리에 떨어져 있는 발과 조선이 우리에게 조공을 할 것입니다. 에르샤 자르가시노바는 이 첫 번째 단락으로부터 모순을 발견해내고 있다. 즉 여기서 발과 조선의 주거 지역을 천하로 간주하여 네 개의 오랑캐 국가의 하나로서 이 지역을 설정하고 있다. 만약 해내의 표현이 우주 혹은 보편적으로 바다 건너로 해석한다면 모순은 없어지는 것이다. 위에서 본 바와 같이 관자에는 고조선의 위치에 관한 확정적인 언급이 없다. 발과 조선이 멀리 떨어져 있다는 지적만이 있는 것이다. 즉 발과 조선이 각기 팔천 리 떨어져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 거리는 주나라의 중심부로부터 산정된 것이 아니라 산동반도에 위치한 제왕조로부터 산정된 것이다.
관자에 나타난 단편적 사료들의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고조선사의 연구에 매우 값진 자료가 됨을 지적할 필요가 있다. 우리는 고대 중국인들이 이미 기원전 칠 세기에 조선에 대하여 잘 알고 있었으며 조선을 동이와 구별했고 조선과 고대 중국 왕조들 간의 제한적인 교역이 있었음을 알 수 있다. 관자에서 조선이라는 인종 명칭이 발 대신에 쓰이고 있음에 관심이 요청된다. 고대 중국의 어문법상의 특수성에 의하여 발일조선이라는 표현이 두 개의 동일 어근으로 설명되고 동의어로서 수식어와 수식을 받는 말로서 해석되는 것이다. 에르샤 자릴가시노바는 발이라는 단어는 여기에서 고유한 인종 명칭이라고 가정했다. 이지리는 발이라는 단어는 고대 조선에서 불과 함께 나라 혹은 위치를 의미하였다고 지적하고 있다. 우리의 견해로는 이 표현에 두 가지 설명을 덧붙일 수가 있을 것 같다. 안호상이 조선의 어원을 밝히기 위해 자신의 언어적 고찰에서 지적했듯이 발, 볼, 불, 박 등의 단어들은 실제로 나라, 지역, 변방 등을 의미하고 고대 한국의 명칭인 조선의 단어 형성에 기여했던 것이다. 이러한 경우 관자에서는 조선이라는 명칭 사용이 아시발이라는 지명 사용을 밀어나기 시작했을 때 발, 조선의 표현이 고정돼 나타나는 경우는 드물다. 다시 말하면 이 표현은 고대 조선어와 고대 중국어가 결합된 것이며 발은 조선을 수식하는 말로서 나타나 있는 것이다. 이러한 해석의 다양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언어들의 형성 과정에서의 발이라는 단어의 활용 양상을 보더라도 발일 숙신의 예와 같이 이는 어떠한 민족을 의미하였음이 틀림없다. 조선의 위치에 관하여 언급된 것으로 연국 문후 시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전국책에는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다. 연의 동에는 조선 요동이 위치해 있으며 북으로는 임호, 누번, 이것은 또한 사기에서도 다루어진 사료다. 고조선의 위치에 관한 비교적 확실한 지적이 고대 중국의 지리서인 산해경에 포함되어 있다. 북한의 학자들은 이 산해경이 기원전 삼 세기경에 쓰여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산해경의 러시아판 서문에도 이 지리서의 기본서가 기원전 삼 세기경에 출간됐음이 언급돼 있다. 거기에는 이러한 구절이 있다. 조선 제열 양동, 해 북산 남열 양소겸, 목록에는 이 구절이 다음과 같이 번역되어 있다. 아침의 신성감 조선은 열양 동쪽에 위치했으며 북쪽 바다 가까이의 산악지역에 있다. 남열양은 연나라에 속해 있다. 이 지리서에서 보이는 조선의 지리적 위치를 가리키는 세 개의 명칭은 오직 연의 정확한 위치를 설정해주며 연나라의 중심부가 현재 북경 지역에 위치했음을 알려주고 있다. 나머지 지명들은 앞으로의 해석을 필요로 하고 있다. 목록에 대한 해설 부분에서는 아침의 신성감 조선은 기원전 천년대 후반기에 있었던 고대 조선족, 한국어로 조선의 정치적 통합체로 해명되고 있다. 그 위치에 관한 문제는 동북 중국과 한국의 경계에 있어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이며, 나아가 열양은 해설자들이 동일하게 낙랑의 영역 내에 위치해 있었으며 이 낙랑은 한무제에 의하여 조선 영역에 형성된 구역이다 라고 하고 있다. 이러한 해석들은 조선의 위치를 밝히는 데 그리 큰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료의 해석이 검토될 필요가 있다. 조선이라는 명칭을 아침의 신성감으로 해석하는 것은 그 시대까지 이 지명은 고대 조선 종족이 분포되어 있던 특정 지역에 확실히 연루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한 필연성이 있는 것은 아니다. 그 밖에도 이미 언급한 바와 같이 이러한 해석은 결코 정확한 것이 아니며 조선이라는 말의 어원에 관한 현재 통용되는 견해를 반영하는 것도 아니다. 이 단일 개념에 대하여 산해경으로부터 나온 구절만을 바탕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그 결과는 북쪽 바다 가까이의 산들이라는 표현은 전혀 확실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의 견해로는 이 구절은 다음과 같이 해석하는 다른 견해가 더욱 정확한 것으로 여겨진다. 조선은 열양의 동, 바다의 북, 산의 남에 위치한다. 열양은 연에 속해 있다. 북한의 역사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 구절은 다음과 같이 해석되고 있다. 조선은 열양의 동, 산의 남, 바다의 북에 위치해 있다. 열양은 연에 속해 있다. 이러한 견해는 다른 한국학자들도 주장하고 있다. 이병도, 안호상, 이지린과 그 밖에 다른 학자들이 그들이다. 이 해석이 가장 정확한 것으로 여겨진다. 이제 열양의 위치를 규명할 필요가 있다. 목록의 논지에 의하면 열양은 조선에 설치했던 한사군의 하나인 낙랑에 위치해 있었다.
여기서 다시 의문은 결국 어떻게 낙랑의 영역이 확정되지 않았으며 산해경 원본에서 그 위치가 다름이 암시된 바 있음에도 불구하고 열양이 조선과 동일시되고 있느냐는 점이다. 우리의 견해로는 이 원본이 기원전 삼 세기 초의 연과 조선의 충돌 시기 이전과 이후 어느 시기에 나온 것이냐를 밝히는 것이 순서일 것으로 본다. 사서에 의하면 조선은 이 충돌의 결과 연에 이천 리의 서방 영토를 양도하지 않으면 안 됐다.